오늘은 바람의나라 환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메뉴의 환수 버튼을 눌러줍니다. 환수 정보에서 현재 가지고 있는 환수의 능력치 조정과 장비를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. 수호 환수는 시동 환수와 수호 환수 두 가지 가질 수 있으며 시동 환수의 모든 능력치는 캐릭터 능력치의 백 퍼센트 반영되고 수호 환수의 모든 능력치는 캐릭터 능력치의 오십 퍼센트 반영됩니다. 수호 환수 슬롯은 전투력 팔만, 십만 이상이어야 환수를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. 시동 환수 지정 시 시동 효과를 상시로 시동 효과를 적용받으실 수 있고 공통된 시동 효과, 저항, 패시브 마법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환수 진화는 육 등급까지는 구십구 레벨만 달성하시면 즉시 진화가 가능하며 칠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환수 진화는 레이드 상점에서 주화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레이드 상점에서 환수 정령의 조각을 얻어 환수 정령 상자를 획득하실 수 있고 정령 상자를 얻기 위한 조각 필요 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. 환수 모험은 환수의 모험을 통해서 경험치와 환수 장비 재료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모험이 가능한 지역은 총 열일곱 개이며 캐릭터 전투력에 따라 모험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전투력이 높은 지역으로 모험을 진행하실 경우 재료를 높은 확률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모험은 환수 경험치를 올려주기 때문에 레벨을 올려야 하는 환수가 있으시다면 꾸준히 환수 모험을 통해 경험치를 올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바람의나라 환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